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육평가의 세 번째 시간, 인지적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지적 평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인지적 특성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언제 어떤 것을 측정하려고 하면 그 측정하려고 하는 기준이 있겠지요. 무엇에 비추어 측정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것을 측정하려고 하면 그 측정하려고 하는 것은 반드시 목표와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를테면 어떤 인간을 길러내고 싶은가, 어떤 인간을 뽑고 싶은가, 이런 것들이 목표와 연관되고 내가 기르고 싶은 인간, 내가 뽑고 싶은 인간, 내가 선발하고 싶은 인간에 적합한 측정을 하려고 노력하겠지요. 과거에는 말이죠. 뽑고 싶은 인간, 선발하고 싶은 인간, 기르고 싶은 인간을 인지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던 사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했지요. 그러니까 인지적인 것을 측정하고 인지적인 것을 평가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 당대 사회가 인지적인 것을 더 많이 습득하고 있는 사람을 뽑기 위해서였던 거죠. 그 사회가 어떤 지식이나 어떤 내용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 필요로 했기 때문에 그런 인지적인 능력, 인지적인 특성을 평가하고 측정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회가 이제 복잡다단하게 변하죠. 그래서 어떤 정의적인 부분이나 사회성이나 무엇을 할 수 있는 수행력, 수행력이나 또는 역량이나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로 변화해 가고 있고 변화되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정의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나 집단에서는 인간의 정의적인 능력을 측정하고 평가하려고 하겠지요. 사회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집단이나 조직은 인간의 사회적 능력을 평가하려고 할 테고요. 사람이 가진 능력을 발휘해서 어떤 성과를 내려고 하는 그런 곳은 수행력을 평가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이 수행평가지요. 그런데 이제 사회가 변화해서 한 사람의 수행력을 넘어서서 역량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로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역량평가를 필요로 하는 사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으로 인간의 인지적인 능력을 중요하던 사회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간의 인지적인 능력을 평가하고 측정하는 것이 중요한 이슈로 다루어지고 있지요. 하지만 아, 정의적인 능력의 평가, 심동적인 능력의 평가, 사회성 평가, 수행평가, 역량평가 같은 것들도 그 사회가 이런 인간들을 길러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런 평가들도 이제 관심의 대상이 되고 초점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이걸 임용고사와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 전통적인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수님들이나 임용고사 출제위원들이 임용고사를 출제한다면 인지적인 능력의 것들을 평가하고 측정하는 시험 문제를 낼 확률이 높지만, 요즘 트렌드는 수행평가나 역량평가를 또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룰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인지적 특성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지만 이후 챕터에서 정의적 능력의 평가, 수행평가, 역량평가 등을 다루게 될 텐데, 왜 그러면 인지평가, 정의평가, 사회평가, 수행평가, 역량평가를 하느냐 하면 금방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길러내고자 하는 인간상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놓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조금 더 쉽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그 교육에서 바라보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죠. 인지적인 능력을 측정하려고 하는 인지적인 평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에서는 교육 목표가 인지적인 것이죠. 하지만 수행평가를 하려고 하는 집단과 조직에서의 교육 목표는 수행력의 향상이죠. 역량평가를 중요하게 하고 역량평가를 하는 곳에서는 교육 목표가 인간의 역량 함량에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평가의 종류나 방향성도 달라지는데, 인지적인 능력을 평가하려고 하는 지금 이 챕터는 인간을 길러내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어디에 있다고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인지적인 능력을 갖춘 인간을 기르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아, 인지적 특성의 개념과 중요성에서 측정하려고 하는 목표는 인지적인 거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 놓고 있어야 됩니다. 옛날부터 인지적 영역은 중요하게 다뤄져 왔습니다. 그렇다면 인지적인 영역이란 도대체 뭐냐? 인지적인 영역의 평가는 도대체 뭐냐라고 했을 때 지식이나 이해, 적용, 분석, 종합, 평가와 같은 학생의 인지적인 사고작용, 이 사고작용을 평가하는 것이고요.
이와는 달리 정의적인 영역의 평가는 성격, 태도, 사회성, 도덕성 이런 학생의 정의적 특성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또 심동적 영역의 평가는 학생의 신체 능력이나 운동 활동을 평가하는 것을 말하죠. 일반적으로 교육은 말이죠. 교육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인지적인 것을 추구해 갈 수도 있고 정의적인 것을 추구해 갈 수도 있고 심동적인 것을 추구해 갈 수도 있죠. 이러한 관점에서 교육 목적은 사회적인 요구나 도덕적 가치나 이상적인 인간상이나 지식의 중요성 등에 비추어서 수립이 됩니다. 그래서 교육을 한다는 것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지식이나 개념에서 법칙이나 이론으로 뭐 이렇게 발전해 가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교육 목표에 반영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지적인 특성은 인간의 다양한 특성 중에 지적, 정신적 사고 과정을 나타내는 전형적인 인간의 속성이다라고 봐야 하고, 교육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지식의 전달과 획득에 있다라고 바라보는 관점이라는 겁니다. 인지적 영역의 평가는 말이죠. 지식, 이해력이나 적용력이나 분석력이나 종합력이나 평가력 같은 학생의 인지적 사고 과정을 이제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교육 목표에 이제 진술되어 있는 기회나, 기억이나 이해나 추론 같은 사고 작용을 통해서 획득해야 되는 지적 학습 목표의 달성 여부와 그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교육에서 이제 인지적 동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게 큰 과제인데요. 인지적 동기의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교육을 통해서 인지적인 동기를 증가시켜 가지고 학생들이 학습을 더 잘 하게끔 하는 데 있는 거죠. 이제 그동안 그 학교 평가에서 주로 인지적인 부분이 많이 강조되어 왔고 실제로 그런 부분이 이제 에, 측정되고 평가되어 왔죠. 그럼 왜 학교 교육의 평가가 학생 발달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인지적인 거, 정의적인 거, 뭐 사회적인 거, 뭐 역량, 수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학교 교육은 비단 인지적인 측면의 평가를 중요하게 생각했는가 하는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이제 첫 번째는요, 우리 교육이 실제로 인지적인 영역에 너무 치우쳐져서 이제 실행된 거죠. 실제로 우리 지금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들을 보면 지식의 전달이라는 수준에서 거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평가 역시 지적 영역에 치우치는 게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저희 집에 이제 애들 키우고 있는데요. 얘들도 보면 이제 얘들이 하는 학습지 이런 거 보면 전부 다 이제 지식에 관한 게 전부 주를 이루고 있죠. 그러니까 얘들 하는 문제집이나 평가지도 보면 전부 인지적인 영역에 해당하는 거죠. 개념이나 어 뭐 인지나 이런 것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평가 자체의 방법론에 관한 문제인데요. 정의적 영역이나 심동적 영역은 평가하기가 대단히 어려운 겁니다. 그 이제 세 번째는 현행 학교의 교육평가가 평가의 내용과 핵심적, 핵심이 단편적인 그리고 하나의 완성된 결과로서 지식을 암기하는 거라든지 이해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학교의 평가가 이제 전반적으로 인지적인 능력을 평가하는데 치우쳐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인지적인 능력을 평가하는 것으로 이제 치우쳐 있는 학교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대안의 부분, 제가 요, 요 지금 노랗게 칠해놨죠. 이거 칠해놨죠. 이거 임용, 임용고사에 등장할 확률이 높은 거죠. 임용고사에 이렇게 등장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학교 교육이, 학교 평가가 지금 인지적인 능력을 중심으로 한 평가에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안으로 어떤 것이 적합할까요? 라는 물음들이 나온다면 지금 보이는 이 페이지에 있는 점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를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형식, 비형식, 무형식 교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둘째, 교과를 중심으로 한 교육만 시키는 게 아니고 선택 중심 교육과정이나 특성화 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한다. 셋째, 막 딸딸딸딸딸 외우는 인지적인 부분의 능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하는 방법의 학습을 강조한다. 넷째, 학생의 약점을 보완하는 것보다 강점을 더 키워주기 위한 수월성 교육을 한다. 다섯째, 교과의 특성을 고려하는 수업 방법을 지향한다. 그러니까 딸딸딸 외우고 지식 위주, 암기 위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사회 가면 사회적인 방법으로, 과학 가면 탐구 중심으로, 영어 가면 실제로 말하는 것 중심으로 이렇게 수업 방법을 다양하게 추구한다. 그 다음에 학교와 지역사회가 폭넓은 학사 연대를 추구한다. 마지막으로 학생의 지식이나 이해나 분석이나 종합이나 이런 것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고등정신 능력을 평가한다. 이 일곱 가지 여러분들이 꼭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학교 교육에서 지금 인지적인 능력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대안점을 우리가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놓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인지적인 특성의 교육 목표 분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